퀘벡의 야경입니다. 길거리마다 이렇게 저녁을 즐기는 많은 사람들, 관광객들이 함께한 퀘벡의 야경. 아, 너무 안, 아늑하고 예쁘고 여유 있고 너무 좋습니다.
구 년도에 세우신 사무엘 드 샹플랭이라는 분이세요. 아주 유명하신 분이고, 저기 빨간색 건물 보이죠?
네.
저기 퀘벡에서는 처음으로 세워진 건물, 천육백사십 년도에. 그래서 건물 이름도 천육백사십이에요. 천육백사십이 반드시 나오게끔 식사하고 오면은 밤에 되게 이뻐요. 야경이 굉장히 이쁘니까 여기 이 저거 사진 꼭 찍으시고 천육백사십이 나오게끔. 그다음에 저는 이제 저기를 돌아서 화랑가를 가, 화랑가에서 제가 크리스마스 상가까지 보여드릴 거예요. 보여드릴.
퀘벡의 왕의 거리입니다. 데크로 깔려진 이 나무 거리, 왕의 산책로, 이렇게 강이 보이고, 그리고 저쪽에 아름다운 호텔이, 도깨비에 나왔던 호텔이 보이고, 바로 이 데크길은 왕의 산책로라 불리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서 즐기고 있습니다. 도깨비에 나왔던 이 호텔이 여기 이렇게 보이고, 아, 바로 우리 안양대 스피치 원우들은 이곳 왕의 산책로를 거닐면서 지금 유월 십일일 오후 한가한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자, 이곳 캐나다 퀘벡 아름다운 도시, 우리 안양대 스피치 원우회 미국 캐나다 연수단 일행이 머물 콩코드 호텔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늘 이곳 콩코드 호텔 구 층에 투숙하여 이 아름다운 퀘벡의 야경과 퀘벡의 분위기를 즐기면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여기는 캐나다 퀘벡입니다. 네, 여기는 캐나다 퀘벡, 퀘벡의 주의사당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퀘벡시의 주의사당에 와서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제도와 법률과 모든 예산 그리고 정책이 결정되겠지요. 네, 여기는 퀘벡시 퀘벡 주의사당, 퀘벡 최초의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 빨간 건물이 퀘벡에서 처음으로 세워진 건물이라고 하는데요. 천육백사십 년도면 지금부터 한 삼백팔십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아름답게 보존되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거리 퀘벡입니다. 퀘벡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요거 퀘벡의 도깨비 드라마에 나와 있던 그 호텔에 와 있습니다. 네, 이 호텔에 아주 사연이 많습니다. 드라마 도깨비에 나왔던 호텔입니다. 이제 호텔 내부로 저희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안양대 스피치 원우회 회원 일동은 지금 도깨비에 나와 있던 그 호텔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도깨비 드라마에 나왔던 이 백년 우체함이 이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드라마에 나왔던 백년을 오르는 우편함이 바로 저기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나중에
도깨비 드라마에 나와있던 백년 우편함에 우리 원우들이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호텔이에요.
예.
근처에 있는 분이
도깨비에 나왔던 그 호텔, 퀘벡, 캐나다 퀘벡의 호텔을 가장 가까이에서 보고 있습니다. 퀘벡입니다. 여기는 프랑스 퀘벡입니다. 퀘벡의 구시가지를 우리는 걷고 있습니다. 안양대 스피치 원우회 총동문원우회 글로벌 리더스, 이제 세계 무대에서 세계적인 매너와 예절 그리고 문화와 풍습을 배우면서 우리는 지금 퀘, 퀘벡시의 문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퀘벡의 구도시입니다. 네, 여기는 퀘벡 개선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퀘벡의 개선문입니다. 자, 우리 안양대 스피치 원우 회원 일동이 개선문을 통과해서 지금 퀘벡의 아름다운 전경을 보고 있습니다. 거리 악사들의 아름다운 음악이 들려나오는 이곳 퀘벡, 퀘벡의 구시가지를 들어왔습니다. 이 개선문을 통과함으로써 이제 신도시에서 구, 구도시로 들어오게 됩니다. 거리 악사들의 예, 공연도 이어지고 있고 아주 아름답고 평화로운 이 퀘벡의 아름다운 도시 너무 좋습니다. 아우, 야. 퀘벡주 주의사당 앞에 있는 분수대를 보고 있습니다. 퀘벡 주의사당 분수대 앞에 저희 안양대 스피치 원우회 해외 연수단 십사 명은 지금 주의회를 돌아서 의회 앞에 설치되어 있는 분수대에서 시원한 물줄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우리 안양대 스피치 원우회 일동 글로벌 리더스 해외 연수단은 지금 이곳 퀘벡, 이 아름다운 도시 퀘벡에 와 있습니다. 바로 콩코드 호텔 앞에서 보이는 이 잔디, 넓은 잔디, 아, 끝없이 펼쳐진 이 넓은 잔디 위에서 우리는 시작!
아주 아주 행복합니다. 황홀합니다. 퀘벡이 너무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세상이 금세상입니다.
와, 야, 어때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신나요.
어, 진짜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유, 예.
여기서 살고 싶어요.
오, 잘했어요. 좋아요.
흥분돼요.
오, 흥분돼.
너무너무 좋아요.
아우, 그래요.
살고 싶어요.
아우, 좋아요. 자, 우리 모두 우리들의 앞날의 발전과 건강을 위하여. 우후. 박수 세 번 시작. 허이.
안양대 글로벌 리더스 미국 연수단 무사히 마쳐서 여기까지 퀘벡까지 도착했습니다. 우리 글로벌 하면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안양대 글로벌 리더스 파이팅! 이재선 교수님 파이팅!
네, 퀘벡의 구도시 시가지가 너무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꽃으로 장식된 이런 가게들, 그리고 만국기가 꽂혀있는 이러한 거리에 아, 너무 예쁩니다. 거리가 너무 안정적이고 아주 예쁜 그런 프랑스 분위기가 나는 그런 퀘벡의 구도심지를 저희는 걷고 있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저 맑은 하늘. 캐나다 퀘벡의 구시가지, 아름다운 구시가지를 돌아보고 있는데요. 여기는 캐나다의 노트르담 성당입니다. 저는 이제 이곳 성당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캐나다의 퀘벡에 자리 잡고 있는 노트르담 성당 내부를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참 많은 신자들과 그리고 세계적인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 성지를 순례하면서 많은 기도를 올리겠지요. 세계 평화와 그리고 화합과 많은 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그리고 사랑 실천과 서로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곳 노트르담 성당입니다. 자, 여기는 프랑스의 샹블렌 거리입니다. 샹틀렌 거리인데 이 빨간 문은 도깨비 드라마에 나오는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 캐나다에서 서울을 통한다는, 서울로 간다는 그 빨간 문입니다. 아, 이곳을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나다의 퀘벡, 퀘벡 아름다운 구시가지를 우리 안양대 스피치 원우들이 관람하고 있습니다.